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가와 직선 나는 서로 평행합니다. 기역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는데요. 자, 이렇게 평행한 두 직선을 지나는 직선이 또 두 개가 있어요. 그럼 여기가 이제 105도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105도를 통해서 바로 요 안쪽 오른쪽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한 직선을 이루는 각이 있을 때는 이 두 각의 합은 180도. 아무리 이렇게 이제 각이 여러 개 있어도 세 각의 합은 180도, 네 각의 합은 180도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렇게 직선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바로 요 안쪽의 각은 105도에서 자, 180도에서 105도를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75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써볼게요. 여기가 75도. 그 다음에 또 뭐를 알아낼 수가 있을까? 자, 여기가 140도라고 그랬네요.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요각의 크기는 몇 도가 되겠어요? 그래요. 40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180도에서 140도를 빼면 되니까. 근데 얘네들을 알았는데 기역하고는 무슨 상관인가요? 네, 바로 어떻게 찾아줄 수 있냐면, 자, 직선이 두 개가 평행해요. 이 평행선을 지나는 한 직선이 있을 때 같은 위치가 우리 친구들이 중학생이 되면 배우겠지만 동위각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4개의 각이 생기고 여기에서 4개의 각이 생기잖아요. 자, 이 각과 같은 위치는 그대로 쭉 왼쪽 위니까 여기에서도 똑같이 왼쪽 위를 찾아보면 이 각 어때요? 크기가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 각하고, 자, 이 각을 끼고 돌아서 다시 반대쪽으로 끼고 도는 지그재그 이 엇갈린 위치에 서로 반대쪽에 있는 각도 크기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요, 우리 친구들 중학생이 되면 엇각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도 우리가 같은 위치냐 아니면 엇갈린 위치, 즉 반대 위치냐를 찾아주면 되는데, 자, 이 40도 보세요. 지그재그 이렇게 Z자 보이나요? 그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도 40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작은 삼각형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확대를 해볼게요. 여기가 이제 기역이라고 했을 때 이 각이 40도라는 거 알았고 이 각이 75도라는 거 알았으니까 이 각의 크기는 이제 180도에서 40도와 75도를 빼주는 거죠. 그러면 140도에서 75도를 빼주면 되니까 65도가 되는 거죠. 여기가 65도. 그럼 이제 기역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180도에서 65도를 빼면 되겠다. 자, 계산하면 몇 도가 되나요? 그래요. 115도가 되겠어요. 그래서 기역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으니까 우리 115도가 정답이 되겠죠?